지금부터는 이제 정치 입문 관련해서 여쭙겠습니다. 정치 입문 스토리가 좀 궁금한, 아까 좀 잠깐 말씀을 하셨는데 왜 정치에 뛰어들었는지, 또 정치를 통해 무엇을 이루고자 하셨는지, 정치 철학은 또 무엇인지 좀 말씀을.
네, 그렇습니다. 지금 뭐 제가 <clears throat> 시민운동을 하게 된 것도 우리 사회 세상을 좀 변화시키고 싶어서 이제 민주화운동과 이제 시민운동을 한 거 아니겠습니까?
네네.
그리고 그때는 뭐 제도권 정치에 그 들어가서 뭐 활동할 수도 없었지만 제도권 정치가 세상을 바꿀 수 있다고 생각을 안 했어요.
아, 그러셨군요.
왜냐하면 독재 정권 하에서 야당이 할 수 있는 역할이라는 게 뻔하기 때문에.
음, 예,
그래서 그 젊었을 때만 하더라도 제도권 정치가 뭘 할 수는 없다. 그러기 때문에 민주화운동하고 우리 국민들이 그 저기 그야말로 변혁운동을 통해서 그 독재 정권을 그 타도하고 새롭게 정치 정권도 만들고 정치를 만들어내야 된다.
예,
그럴 때는 정치 참여하는 게 의미가 있지만 그 독재 정권 하에서의 제도권 정치라는 게 무슨 의미가 있냐 하는 게 이제 기본적으로 우리의 생각이었고, 그게 이제 민주화운동하고 시민운동을 한 거고요.
음,
그러, 그러면서 이제 우리가 어쨌든 우리의 성과로, 우리의 성과로, 어, 그 민주정부 수립을 하지 않았습니까?
네네.
정권 교체를 이뤘잖아요.
예, 예.
네. 그래서 팔십, 팔십팔 년도에는 우리가 실패했지만, 그 팔십칠 년도에 실패했지만, 어쨌든, 어, 그래도 조금씩 조금씩 발전을 해서 이제, 어, 김대중 정부로 수평적 정권 교체가 됐지 않았습니까?
네, 구십팔 년도에.
네. 그러면서 이제 제도권 정치에 이제 관심을 사람들이 갖기 시작하고, 그때부터 이제 운동권 사람들이 이제 제도권 정치에 들어가기 시작했죠.
음, 음, 예,
어, 그러고 이제 우리는 근데 아직은 뭐 제도권 정치보다는 그야말로 이 대중적인 여성운동이 굉장히 중요하다. 정치 가서 할 수 있는 게 없다. 그래서 가서 마찬가지, 그 옳은 소리라고 생각해요. 지금 생각해도 우리 옳은 판단이었다. 그때 정치권에서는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왜냐하면 공감대가 있어야 입법을 한, 하는 거 아니에요. 아무 공감대 없이 뭐 저기 어? 호주제 폐지하고 할 수 있습니까? 못 하잖아요. 그래서 지금 그 기반을 마련하는 것을 이제 우리가 쭉 한 거죠.
음, 음,
그래서 그런데 어쨌든 그 저기 김대중 정권, 그 다음에 이제 노무현 정권 들어섰잖아요. 노무현 정권 들어서고 그러면서 이제 정치가 좀 정치권에 많이 사람들도 들어가고, 그리, 그리고 이제 제도권 정치에서 할 역할들이 굉장히 많이 생긴 거예요.
그리고 제도권 정치에 사람들이 들어가야 밖에서 또 시민운동 하면서 그 새롭게 우리 사회의 아젠다를 던질 때 그거를 정부에, 정, 정치권에서 받아줘야 되잖아요.
음, 예,
그래서 이 정치와 시민사회의 이 협업이 필요한 시점이 온 거예요.
예,
그게 이제 노무현 정권 때부터 저는 시작이 됐다고 봐요.
아,
그래서 김대중 정권 때도 이제 많이 좀 들어갔지만 그때는 아주 소수였고, 이제 이천사 년도 이제 탄돌이라고 하는 게 이제 그때 그거 아닙니까?
네,
이천사 년도에 대거 이제 들어가게 되는데, 어, 그 저는 이제 그때, 어, 그 시민운동, 뭐 여성운동 열심히 할 때고, 이천사 년도 선거법 개정운동을 정말 가열차게 했습니다.
예,
그래서 이천사 년도에 그 비례대표를 확대하고, 어, 그리고 여성 오십 퍼센트 할당을, 할당하도록 한 선거법 개정운동을 제가 그 여성운동 한, 하는 중에 가장 치열하게 한 게 그, 그 선거법 개정운동이었어요.
음, 예, 사실 중요했죠.
그래서 그거, 그걸 이제 이뤄내고, 그리고 이제 여성 민우회를 이천육 년도에, 이천사 년도, 이천육 년도 이제 끝나요.
예,
임기를 마쳐요.
예,
임기를 마치고, 그 제가 이제 환경 문제에도 관심이 많아서 여성환경연대를 이제 창립하고 거기서도 이제 활동을 했었는데, 어, 그리고 이제 그 노무현 정부 때 그 지속가능발전위원회라고, 어, 그 이제 그 지, 뭐야, 대통령 직속으로, 어, 지금 설치된 위원회거든요.
예, 예, 네네, 예,
그 위원회 위원장을 이제 맡게 됩니다.
예, 그렇죠.
그런데, 어, 노무현 정부 말기쯤에 뭐 굉장히 뭐 하여튼 그 정권 그 지지도가 막 땅을 치고 이천육 년도인가 그 지방선거 때, 이천육 년도죠.
예,
이천육 년도 지방선거 때 완전 참패하잖아요.
예,
어, 그리고서 뭐 지금 열린우리당이 이제 난파선이 되잖아요.
예, 예,
다 뛰어나오고 막, 어, 다 열린우리당이 완전히 그때 이제 붕, 저 붕괴돼가지고 후보를 낼 수 없는 상황이었어요. 근데 제가 그때 지속가능발전위원회 위원장을 맡고 있었는데, 그때 이제 제가 보니까 완전 정권도 그 저쪽으로 내가 보기엔 정권 뺏기면서 대한민국 민주주의가 완전히 뒷걸음질 치게 생겼더라고요.
맞습니다.
그래서 너무 고민을 이제 어 하다가 시민사회 쪽 같이 운동했던 사람들하고 고민을 하면서, 근데 그 당시에 열린우리당이 어, 뭐 몇 개로 갈라져 가지고 다 탈당하고 막 이러는 상황이라 후보를 낼 수가 없어요.
맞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야권을 통합을 하지 않고는 대선을 치를 수가 없는 상황이 돼서 이천칠 년도에.
예. 예.
그래서 그때 이제 제가 지속가능발전위원회 위원장직을 사퇴하고 그 시민사회 쪽에 있었던 우리 동지들하고 어, 당을 만들었어요. 예, 그래서 시민사회 중심으로 해서 우리 이제 생각으로 시민사회 중심으로 해서 당을 만들고 그리고 야권 통합을 하자. 그냥 그때 다 당이 뭐 저기 무슨 당 무슨 당 해갖고 다 밖으로 전부 다 저기 나와 있을 때거든요.
맞습니다. 예.
그리고 아주 비상 상황이었어요.
예.
그래가지고 그래서 지금 근데 통합을 할 수가 없어요. 구민주당 계열 무슨 뭐 계열 해갖고 다 뭐 어, 예, 중도 통합당인가 뭐 무슨 당 뭐 이렇게 해가지고 다 있고.
새천년 민주당 뭐, 뭐, 그래서 이게 맞습니다.
그래서 그 우리가 미래창조연대라고 하는 청, 당을 창당을 하고 그 미래창조연대를 창당을 하면서 음, 열린우리당하고 합당을 했어요.
아, 그래. 예.
그리고 열, 그래서 그 야권 통합을 했어요, 우리가. 우리가 말하자면 접착제가 돼가지고, 어, 그래서 <clears throat> 열린우리당이 발전적으로 해체를 하고, 그때 해체하고 그 대통합민주신당이라고 하는 당으로 들어왔어요.
아, 그렇죠. 예.
그러니까 우리가 대통합민주신당을 만들어서 거기에 열린우리당이 해체하고 들어오는 방식으로 해가지고 야권 통합을 한 거예요.
예. 들어온, 예. 예.
그래가지고 대선을 치렀어요.
예. 정동영 후보가 나오고.
그래갖고 내가 그때 그 최고위원이었고, 그 다음에 우리 오충일 목사님이 당 대표를 하셨어요.
예. 예.
그래서 오충일 목사님, 정대화 교수, 양승, 저기, 양길승, 나, 뭐, 몇 사람이 같이 이제 그 최고위원 맡아가지고, 그래서 이제 야권 통합을 했죠, 그때.
예.
어, 그래서 대선을 치렀어요. 이천칠 년 대선. 이천칠 년 대선 치르고, 그리고 이제 이천팔 년 총선 때 제가 비례대표로 이제 들어오게 됐죠.
그렇죠.
그래서 그때 이제 우리 그 시민운동 했던 그, 그야말로 동지들이 이렇게 돼서는 완전히 열린우리당이 난파선이 돼서 아무것도 정말 할 수 없는 상황이니까, 어, 우리가 <clears throat> 창당을 해서 야권 통합을 해서 그렇게 될 경우에는 우리가 굉장히 어, 지분도 상당한 지분을 갖게 되고, 또 우리가 어, 그, 또 지향하는 그 시민사회에서 했던, 지향했던 그 가치들이 새로운 당에 가치로 좀 투입을 할 수 있다 말하자면. 그래서 어, 당을 좀 새롭게 당을 혁신하고 그리고 통합을 하자. 어, 그런 의미에서 이제 우리가 창당하고 그 작업을 한 거예요. 그거 굉장히 어려웠어요. 이천칠 년도.
정치의 투신이라는 표현이 좀 적절치도 않네요.
저는 투신, 투신이 아니에요.
투신이 아니네요.
예, 예, 예. 저희가 만들었어요.
<laughs> 예, 그러시네요.
하고 그 우리가 그 주도했죠. 그, 그 당시에 정, 정치 그거를.
예, 예,
예. 내가 뭐 이쪽 당에 들어오고 뭐 이런 게 아니라, 네.
예.